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유대한민국의 지킴이, 관점이 분명한 뉴스 정사열전. 오늘은 고 김광석 씨 아내인 서모 씨가 이상호 기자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소송 이심 판결이 나왔습니다. 재판부는 이상호 기자에게 일억 원의 손해배상금을 물으라고 판결을 했는데요. 이 판결을 보면서 이상호 기자와 그 지금 MBC 사장을 하고 있는 최승호 사장, 그 다음에 그 당시 X-FILE을 보도했던 그 월간조선 편집장이었던 김연광, 지금은 황태순 씨와 같이 그 유튜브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요. 십수년 전의 얘기가 떠올랐습니다. 십수년 전에 있었던 일들이 떠올라서 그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해요. 이천오 년도에 이상호 기자가 터뜨린 삼성 X-FILE 사건은 그 당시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. 와이에스에서 디제이로 넘어가는 그 시점쯤에 그 삼성이 중앙일보의 홍석현 회장을 통해서 검찰과 정계에 로비를 시도한 사건인데요. 이게 그 당시에 그 안기부의 미림팀, 도청 전담팀이었습니다. 미림팀이 도청한 녹취 파일이 이상호 기자 손에 들어가게 된 거죠. 근데 그 사건을 자세히 얘기하면 끝도 없으니까 뭐 그런 정도의 사건이었고, 뭐 검사들 누구누구에게 얼마 오백만 원 뭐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돈을 줬다는 그 기록들, 그런 얘기들이 담겨져 있는 이 녹취 파일이 공개가 된 겁니다.
파장이 엄청 났었죠. 근데 그 사건이 어떻게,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그 삼성의 그 당시 이학수 부회장, 그 다음에 중앙일보의 홍석현 회장 등 로비를 했던 인물들은 공소시효 만료로 다 무죄를 받았습니다. 하지만 그 사건을 보도를 했던 MBC의 이상호 기자, 그 다음에 당시의 월간조선 편집장이었던 김연광 기자, 이 사람들은 징역 유월에 자격정지 일 년인가 뭐 그렇게 선고를 받은, 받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. 참 우스운 결과이죠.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노, 지금은 고인이 됐지만 노회찬 의원이 그 X-FILE에 올라와 있는 그 파일의 실명들을 다 공개를 해버렸어요. 그래서 그 오랜 동안 재판이 진행됐었는데 이천십 몇 년도인가 뭐 하여튼 그때쯤 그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나면서 의원직을 상실하게 됐죠. 근데 그 뒤로 다시 그 국회의원 선거에서 그 국회의원으로 다시 화려하게 재기를 하긴 했죠. 지금 김연광 기자는 황태순 씨와 같이 그 유튜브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반면에 엠비정부 들어서면서 광우병, 광화문 촛불을 불러일으킨 그 피디수첩, 최승호 피디는 승승장구하면서 지금 현재 MBC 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유튜브에서 또 맹활약을 하고 있는 그 조선일보 출신의 문갑식 기자, 그 역시도 회사로부터 팽을 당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홀로 고군분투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잘 보고 있죠, 저도. 기자로 산다는 것도 그 내부에서 또 정치 권력과 이, 이거를 잘 해야 되는 모양입니다. 비슷한가요? 그 최승호 사장과 그다음에 이상호 기자 같은 경우는 그 이천, 이천 년도 초반인데요. 그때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국내 신문방송사 기자들을 매년 미국의 그 아이알이라는 Investigative Report and Editor라는 협회가 있습니다. 미국의 탐사보도 협회라고 우리가 그렇게 명칭을 하는데요. 그 연수 프로그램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연수 프로그램을 다녀온 사람들입니다. 그 당시에는 그 한때 그 신문방송을 중심으로 해서 탐사보도 열풍이 불었었죠. 뭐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 타임즈 역시 마찬가지로 대대적으로 탐사보도팀을 늘려서 이 종이신문의 위기를 돌파하려고 노력들을 하는 시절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천 년도 중반쯤에 광화문 어딘가 지하에 있는 <laughs> 맥주집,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. 시청 인근으로 알고 있는데요. 예, 그 근처에서 뭐 그 저녁 늦게 맥주 한잔 하면서 그 여러 가지 탐사보도와 관련된 의견들도 나누고, 그 다음에 각 사들의 뭐 이런저런 얘기들, 사는 얘기 뭐 이런 것들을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.
저는 그 중에서 제일 아쉬운 게 이 오늘 그 판결을 받은 이상호 기자예요. 참 훌륭한 기자였는데 제가 이 친구를 다시 현장에서 보게 된 게 세월호 사건이 터졌을 때예요. 팽목항에서 봤는데요. 그때 저희도 한 여섯 명 정도가 현장에 취재팀이 파견이 돼서 현지 취재를 하면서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, 그 이 이상호 기자가 현장을 굉장히 왕성하게 누볐는데요. 취재를 하는 건지 선동을 하는 건지 구분이 안 갈 정도였어요. 그래서 아, 저 친구가 그 후유증이 굉장히 크구나. X-FILE 후유증이 크구나. 이런 생각을, 뭐 제 나름대로의 생각입니다. 그런 생각을 가졌던 기억이 있어요. 이제 그 이후에도 이상호 기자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것들을 뭐 보거나 아니면 전해 듣거나 뭐 그런 걸 했었는데, 그 기자들은 이런 게 있거든요. 감이라는 게 있습니다. 또는 촉이라고 얘기도 하는데, 이거는 이럴 것이야 라고 그 깊이 있는 취재를 하기 전에 나름대로 판단을 하는 버릇들이 있습니다. 음, 그런 편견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. 그런 편견을 늘 조심해야 됩니다. 근데 이 기자에게는 그런 편견들이 아마 취재 과정에서 과하게 작동했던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
대한민국에서 기자로 오랜 세월을 산다는 게 참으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. 앞으로 시간이 나면 짬짬이 이 과거에 있었던 여러 가지 비하인드를 조금씩 양념 삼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정사열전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유쾌, 상쾌, 통쾌한 방송, 보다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사 칼럼니스트 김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